바로 어제였죠. 7월 15일 박근혜 정부는 교육부 장관 내정자인 김명수 후보의 지명을 철회하고 교육에 관련해 경험이 전무한 황우여 전 새누리당 대표를 교육부 장관에 내정하였습니다. 이는 온 국민을 우롱하는 행태이자 교육에 몸담았던 전국의 교육 관련 종사자 그리고 교육을 받는 전국의 대학생, 고등학생 모든 학생들을 기만하는 인사이자 문창극으로 시작된 인사청극의 연장선상에 불과합니다. 지난 2011년도 대학생들의 고액등록금에 분노한 대학생들의 요구가 계속되자 당시 황우여 한나라당 대표는 한나라당 의원들과 함께 숙명여대에서 당시 한대련 대표자들과 간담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당시 여당의 대표로서 했던 발언은 면피성 발언만 하다가 중간에 퇴장하여 많은 대학생들의 분노를 산 적이 있습니다. 이에 아직까지도 등록금에 시달려 힘들어하는 대학생들을 대표하는 지금의 많은 전국의 총학생회장 및 학생 대표자들이 황우여 교육부 장관의 지명을 규탄하고 철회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하고자 합니다.
3년여 만에 이곳 청계광장에 다시금 서서 이렇게 등록금과 관련된 기자회견을 하게 되어 참 기분이 새롭습니다. 당시 매일같이 이곳에서 반값 등록금을 요구하는 대학생들의 촛불 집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한국대학생연합 의장으로서 이곳에 매일같이 학우들과 나왔던 저로서는 당시 등록금 국면에서 저희 학생 대표자들 찾아와 등록금 인하에 대한 의지가 확고하다며 자신을 믿어달라고 말하던 황우여 당시 한나라당 원내대표의 모습이 여전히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그 뒤로도 두 달여간 이어진 촛불이었고 끈질기게 이어져온 대학생들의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러고도 해결되지 않은 등록금 문제를 아직도 이렇게 비통하게 받아 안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에 대해서 책임감 있게 나섰어야 했던 당시 여당의 원내대표로서 그리고 지금의 교육부 장관의 후보자로서 책임지지 않는 그 모습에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당시 학생 대표자들을 만나서 했던 한나라당 원내대표 황우여 원내대표의 말은 무엇이었습니까? 반값 등록금 약속하지 않았냐, 왜 이행하지 않느냐라는 학생 대표자들의 말에 누가 어디서 어떻게 말했는지 말해달라고 하면서도 등록금 인하에 대한 의지가 확고하다, 6월 안에 무엇인가를 만들어 볼 테니 학생 대표자들도 우리를 믿고 기다려달라라고 말했던 것이 바로 2011년 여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2014년 여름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기다려달라는 말 아래 우리 아이들이 죽어가고 있고 여전히 많은 대학생들이 등록금 고통 아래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등록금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만일 정말 분명하게 교육에 대한 철학이 있고 또 교육에 대한 확고한 본인의 신념과 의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당시 학생들을 만나 했던 약속, 등록금 인하하겠다는, 그리고 또 대학교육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부터 분명하게 지켜야 할 것입니다. 자신이 말했던 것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 그리고 여전히 학생 대표자들의 진정성을 의심했던 그들의 그 기만적인 형태로 지금에 와서 한나라의 장관을 맡겠다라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일 것입니다. 대학생들에게 분명하게 사죄하십시오. 그리고 여전히 죽어가고 있는 우리 아이들을 위한 대책, 분명한 해결 방안 마련하십시오. 그것이 먼저 청문회의 가장 첫 번째 제기되어야 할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지명 즉각 철회하고 반드시 대학교육 그리고 또 등록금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그날까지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값등록금 거짓말, 비리사학 옹호, 황우여 교육부 장관 임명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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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우여는 반값등록금 거짓말, 비리사학 옹호, 과거 형태에 대해 대학생들에게, 국민에게 사죄하라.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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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세기 한국대학생연합.